음.
결단의 때가 가소로운 것들.
캐릭이 없는 기분이라고? 그러니까 뭔가 애매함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이도 저도 아닌 상황이어가지고 템 세팅도 지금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뭔가 다 이상하게 짬뽕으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힘든 상황이.
열려라 비밀의 야! 보인다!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 푸네요.
어둠의 날개여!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모두를 지켜보이겠다.
없는 게 없답니다. 하! 슈킹 슈킹 빠바바!
펫이요? 펫도 없어요 이분.
열려라 부활의 문!
펫도 크리 뭐 이상한 애들밖에 없음.
야! 더욱 강하게.
아 근데 그나마 이게 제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파이크요? 없, 없던 것 같던데? 뭔가 없는 게 많아요. <laughs> 없는 게 개 많음.
지옥의 어둠이
이걸로 삼라 가도 얘가 빨리 안 걸리면 답이 없긴 한데 이것도.
가소로운 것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음.
아, 자, 이, 야, 야,
펫은 연지랑 일 위만 없고 다 있어요.
하, 피고인은 법정 구속합니다.
아니 뭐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보고, 근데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버텨지니까 한번 가볼게요.
헛,
이걸로 되는지. 극사반지라도 평타에다가 다 심어주긴 해야 될 텐데 그냥 평타로 넘기죠. 어차피 죽을 애들이니까.
자,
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게 즉사덱이.
다시 타오르기를. 헛,
아 그래도 걸자.
어둠의 날개여!
재판을 시작합니다.
이번에 턴을 한 턴 보내고 마지막 턴 지나가기 전에 도발 한번 미리 써주고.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근데 이게 얘 혼자 쓰기에는 도발 쿨이 안 돌아와가지고 이게 좀 애매해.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차라리 진영을 저쪽 진영으로 해가지고 니 같이 쓸까?
아씨, 일 턴 남았네.
정의가 죄를 뉘우치세요. 열려라 비밀의 문. 야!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삼라에서 이렇게만 걸어주면은 깨기나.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리.
<coughs> 어, 가능성은 보이긴 해. 근데 이제 도발 때문에 도발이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거시기 한데, 내가 봤을 때, 아, 씨, 이거 루시를 빼면은 근데 즉사 걸리면 또 짜증나가지고, 내가 봤을 때 여기에 리 하나 넣으면은 좀 깰 확률이 더 높긴 하거든요.
재판을 시작합니다.
도발할 수 있어가지고.
아!
삼라 도발만 잘 되면은 이 파이한테 스킬 지워지지만 않으면 되긴 함. 이게 무서워. 이게 한 방에 세게 들어오면은, 와, 씨, 벌써 패시브 터지는데. 아, 이게 템 세팅이 지금 정상으로 안 돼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혹시 몰라. 운 좋으면 삼라에서 잘 되면 순삭을 바로 해버리면 또 될지도 모르긴 함.
깨물든 승리의 깃발이 정의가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그치, 삼라에서 얘만 빨리 죽으면 되긴 해.
이, 야, 야,
여기서 스킬을 최대한 돌려야 돼. 자, 이러면 스킬을 최대한 굴려야 돼. 모든 스킬을. 자, 힐도 한번 해주면서. 얘는 어차피 죽은 목숨이고, 얘는 평타로 하면서 모든 스킬 쿨 다 돌려야 돼. 그리고 진행 들어가자마자 녹스 도발 어차피 선턴이 뺏기니까. <clears throat> 메키르 반지요. 아, 일단은 해보죠. 아, 씨, 이거 너무 풀었다. 스킬 쿨 돌려야 돼 지금. 아, 이거 스킬 쿨 돌려야 되는데. 잠깐 즉사 죽는데. <clears throat> 이 턴 십 초. 이것도 미리 넣고 갈게 그냥. 야, 근데 이거 잘하면 깰 수도 있겠다. 이번에 죽었고, 여기서 도발 제발 센 스킬 안 들어오면 돼. 센 스킬만 제발. 아, 뒷라인 들어갔다. 그래 다행이다. 한번 버티고. 잠깐만, 이거 씨, 힐을 하지 말자. 그냥 즉사 걸자. 녹스 템 세팅이에요? 몰라요. 그냥 짬뽕이에요 지금. 짬뽕으로 돼 있어가지고. 제발 즉사 로지. 와, 잠깐만, 세 명 걸렸다. 잠깐만, 이거 부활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아, 근데 삼라를 못 버틴다. <clears throat> 애들이. 템을 뭔가 세팅해야 될 것 같은데.
조화를 이룹니다.
힐 한 번만 버텨줘.
치유의
아, 얘 또 하필이면 일 초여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서 로지만 죽으면 되긴 한데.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아, 너무 아픈데 얘. <clears throat> 로지 어떻게 죽기만 하면 돼.
재판을 시작합니다.
아씨, 안 죽었네. 아, 즉사는 진짜 미친듯이 잘 걸렸는데 이거. 야, 요거 걸리기만 해봐봐. 아까 즉사 하나 풀었고. 자, 도발 일단 왔거든. 일단 한번 죽고.
가소로운
아직 몰라 이거. 아직 몰라. 아직 가능성이 있어. <clears throat> 여기서 즉사만 걸리기만 하면 되긴 하는데 <clears throat> 유이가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 지금.
승리의 깃발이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즉사. 아, 씨, 안 걸렸다. 잠깐만, 이러면 힐 한번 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아파 파이게. 와, 부활 너무 아까운데 이거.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부활 다음에 오긴 하거든. 한 놈만 패. 아, 얘 좀 잡지. 얘라도 죽었으면은 깼는데 그냥.
열려라.
지금 저기 여기서 제일 무서운 게 파이야. 파이만 없으면 되긴 하거든. 잠깐만, 즉사 먼저 걸자. 오케이. 야, 가, 잠깐만. 기절만 안 걸면 돼. 제발. 말도 안 되게 기절. 야, 잠깐만. 괜찮아. 어, 잠깐만. 한 방에 간다고 이게?
만물은
아이, 씨발. 힐러 세 명 살리면 어떡하냐, 유이 개 미친년아. <laughs> 야, 잠깐만. 버텨볼까? 야, 힐하면서 유이 부활할 수도 있잖아, 이거. 야, 일단 힐하면서 버텨보자. 와, 진짜 개 같은 게임. 야, 힐하면서 팔십 초 버틸 수 있냐, 이거? 짜자잔 짠. 야, 진짜 개 어이없네, 진짜. 야, 버티기만 해봐봐, 얘들아. 이거 팔십 초만, 육십 초만 버텨봐봐. 육십 초만 버티면 깬다. 제발. <clears throat> 육십 초만 버텨봐봐. 육십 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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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버텨줘. 유이, 할 수 있지. 야, 힐. 야, 안 돼! 아, 씨발, 기절. 잠깐만, 풀어주고. 잠깐만. 한 대만 버티자. 힐. 씨발, 이십 초. 야, 버텨. 버텨. 유이야, 할 수 있지? 버텨. 좀만 버텨. 유이야, 안 돼. 야, 십 초. 제발. 야, 씨, 유이 때리지 말아줘, 개새끼야. 잠깐만. 유이 버텨. 야, 부활. 제발.
야, 잠깐만. 살려주세요, 선생님. 야, 씨, 크리스가 없다. 씨, 잠깐만, 도발 한번 하나, 한번 하고. 야, 힐 먼저 하고 가자. 이거 죽을 것 같아. 어차피 이거 지구력 싸움이야. 너, 너, 너 죽나, 나 죽난데 힐해. 불빛 채워. 자, 즉사 간다. 즉사 간다. 딱 대. <laughs> 씨발. 제발. 즉사! 오케이. 한 명 보냈고. 됐어, 됐어. 깼다, 깼다. 와, 씨발. 야, 이걸 이렇게 깨기 또 처음이네요, 이거. 잠깐만, 야, 혹시 모르니까 자동 스킬 눌러봐봐. <laughs> 야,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와, 미쳤다. 야, 오히려 힐러 두 명 살린 게 세계선이었네요, 이거. 어? 유이가, 야, 내가 유이를 오해했네. 유이야, 잘했다. 어? 유이 쌉캐리, 이거, 진짜. 거의 페이커 수준이었음, 방금 유이가. 야, 혼자서 <laughs> 진짜 다, 다 살려냈네, 진짜. 야, 여러분, 이백 층, 이백오십 턴에서 깨신 분 있나요? 야, 다 살려. 다 살려. <laughs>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레전드네요.
야, 다 살아났다. 딱대. 야, 도발 한번 하고 즐기자. <laughs> 야, 진짜 어이없긴 하다. 네, 깨려고 했던 생각은 없었는데 이걸 이렇게 깨버리네. 야, 근데 유이 진짜 쌉캐리 했다, 이거. 자, 들어가자. 탁! <laughs> 근데 즉방덱이지만 이분이 이게 그 녹스가 초월이 높은 게 좀 크긴 함. 아, 근데 확실히 여기 즉방덱은 좀 쉽긴 하네, 확실히. 아, 솔직히 그냥 안 깨져가지고 지지칠래 했는데 이분 여러분 보세요.
하늘의 뜻을 대신합니다.
그 템이 이렇게 맞춰져 있어. 템이 지금 억까야. 이분 이것도 봐봐 지금 막, 야, 이렇게 세팅했는데 이걸로 깼어. 유이 때문에 깬 거긴 함. 솔직히 유이가 진짜 쌉캐리했음. 유이 템도 지금 말도 안 될걸? 야, 유이 그래도 수문장. <laughs> 야, 잘 버텼다 유이. <laughs> 유이가 혼자서 캐리했어. 그리고 이분이 다행히 루시도 어느 정도 <laughs> 템을 맞춰줘가지고 다행이야.
해봐요.
이거 잘 버텼어 둘이서. 아, 이걸 또.